오늘은 두 번째 맛, 甜을 보겠습니다. 甜는 달다. 여러분, 캔디를 먹었을 때 어때요? 아주 행복하잖아요. 그래서 이 甜이 한자가 단어에 들어가면 이 한자가 다 아주 달달하고 행복하다 그런 뜻으로 나타냅니다. 제일 많이 쓰는 甜 들어간 단어 두 개를 추가하겠습니다. 첫 번째, 甜美, 달달하다. 이때 달달하다는 맛에 쓰지 않고요. 제일 많이 쓰는 경우는 소리가 달달할 때. 她的声音真甜美. 두 번째, 甜蜜.
甜蜜蜜，你笑得甜蜜蜜。
甜蜜의蜜는요, 꿀의 뜻입니다. 그래서 꿀처럼 달달하다 그런 느낌이죠. 근데 이 단어 우리 한국에서 진짜 많이 틀리는 부분입니다. 오늘 사과를 먹었는데 꿀처럼 달달했어. 很甜蜜라고 쓰면 틀린 표현입니다. 왜냐하면 甜蜜는 맛에 쓰지 않고요. 그런 느낌, 행복하는 느낌에 씁니다. 아주 달달하게 행복하게 잘 산다. 生活得很甜蜜 이거는 아주 좋고요. 아니면 이 노래처럼
甜蜜蜜，你笑得甜蜜。